다음 자료를 토대로 우리 이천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재무제표에 기록될 기말 상품 재고액은 얼마인가 줬어요. 이때 우리 기초금액은 팔만 오천 원, 매입액 줬고 매입 에너지액 줬죠. 그 다음에 매출원가를 줬어요. 그러면 우리 상품 T계정을 그리시면 됩니다. 그 전에 우리 순매입액을 구할 수 있죠. 총매입액에서 매입 에너지를 차감하면 우리 상품의 순매입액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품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거죠. 기초금액은 얼마? 팔만 오천 원. 순매입액은 얼마? 백삼십오만 원. 여기 구했죠. 그러면 우리 백사십삼만 오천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지금 어, 결산 시 매출원가가 백만 원이니까 여기 기말 상품 재고액은 사십삼만 오천 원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